순수하고 빛나는 그는 사랑으로 사람의 마음을 표백하지요. 저는 그 존재가 진심으로 두렵습니다. 버려진 대지에서 사력을 버려라. 황금나무의 신실한 자들이여.
그들 또한 무고한 섬이 아니다. 단지 패배자였을 뿐.
어머니는 정녕 왕을 맡기셨는가? 고작 빛이 없는 자 따위에게.
귀공도 분명 알고 싶으시겠지요. 미켈라님이 이 땅에서 무엇을 이루려고 하시는지.
황금의 축복을 떠난 모든 것은 메스메르의 불꽃 속에서 잠들리라.
자, 거기 있는 메마른 팔을 만지고 그림자의 땅으로 가거라. 나도 곧 가마. 그 땅에서 다시 만나자.